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입니다. 네, 주말 중에 제가 HLB 영상 하나 올려드리는데요. 일단 HLB 이제 조만간 뉴스가 등장할 거다라는 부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주중에 뉴스가 나와야 되는 게 이제 더 이상 시간 끌면 투매예요. 왜냐면 개인 투자는 못 버텨요, 이제. 왜냐면 기간으로 조정을 놓는 거는요, 장단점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치명적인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 시간 너무 끌면 투매 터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찔끔이라도 이렇게 조금이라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여기서 이 모습 나오니까 또 이거 많이 예상하실 텐데 이거 안 나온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거 조금만 더 누르면 그냥 바로 투매거든요. 근데 이 물량을 누가 받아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종목을 누가 들었다 놨다 하는지는 여러분도 알고 계실 거예요. 어느 정도 고점부터는 공매도가 끌고 올라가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비중만 놓고 봤을 때 아, 얘네들이 이거 주력적으로 끌어올려주는 애들이구나 생각하실 텐데, 지금 누적으로 12개월 보시면요, 1년 보시면 개인 투자인의 물량 걷어간 거 보이세요? 지금 기관하고 외국인이 다 들고 있어요. 여러분들 거 물량 다 뺏겼다고 1년 동안. 여기 오르락 내리락 지금 어마어마하게 반복하는 동안, 아, 이거 이렇게 고점 나올 때마다 나오는 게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 다 집어던졌다 하는데, 아니라니까요. 지금 누가 들고 있는지 보세요. 심지어 여기를 기준으로 봐도 3개월 기준으로 봐도 개인 투자자님들만 매도하고 있어요. 종목 자체가. 그 주력적으로 끌어올리는 애들은 아직도 물량 많이 들고 있다고. 그럼 얘네들이 이거 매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이거를 매도하고 싶어. 그럼 여기서 그냥 매도해갖고 이렇게 만들어요? 아, 얘네는 저점부터 들어왔으니까 해도 돼. 여러분들 이게 진짜 잘못된 생각인 게요, 저 물량이 떨어지면요, 얘네들이 이거 그냥 이렇게만, 얘네들 수익 구조를 못 돌려요. 이제 여러분 수익 구조로 안 들어와요. 최근 3개월이 이 정도인데 6개월도 있고 12개월도 있어요. 그럼 얘네들이 이 물량, 이 많은 물량 다 집어던지면 이거 밑에서 소화가 안 돼요, 여러분. 예, 호가창에서 받아줄 수 있느냐? 안 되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여기서 더 끌어올리는 모습 이후에야 매도 타점이 가능합니다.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끌어줘야 매도라는 걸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렸던 게 조정 긴 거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기간으로 목표가를 설정해야 된다. 일정 기간 안에 내가 이 자금을 운용할 수 있는 기간 안에 고점에 판다. 이렇게 셋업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때 말씀드렸던 게 조정 길어질 거다 말씀드렸잖아요. 예, 왜냐면 이게 뉴스가 나와도요, 그냥 뜬금포로 뚝 떠서 올라간다. 여러분들 이거는 시총 작은 애들은 가능해요. 뭐 몇백억 몇천억짜리 가능해요. 제 HLB 시총 얼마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뜬금포 뉴스 한 방에 양봉 들어 올린다? 분명히 차트에서 다 준비해 놓고 양봉이 나옵니다. 그냥 생짜로 들어 올린다? 안 돼요.
대표적인 케이스로 뉴스 나왔던 자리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조정 끝자락 조정할 만큼 해놓고 정말 지지받는 모습까지 다 확인시켜주고 뉴스가 등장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 날짜에 맞춰서 차트가 움직이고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는 이미 요 구간에서 이미 볼 만큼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이거 안정권이니까 조금만 기다리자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뉴스 뜨면서 들어버리죠. HLB는요, 조정을 하면서도요 일정 권역 안에서 자기가 안정적인 자리 만들어 놓고 지지받는 모습 보여주면 그 다음에 들어 올립니다. 어떻게? 한 방 내지 두 방에. 보통 한 방을 많이 채용하죠. 이번에도 저는 한 방을 채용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얼마나 박살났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박살났습니까? 볼린저 밴드 하단만 안 깨면 된다 말씀드렸죠. 하단 안 깨죠. 그럼 얘는 벌써 여기서 안정권이라는 거. 자기는 여기가 안정권이다 라고 지금 여러분들께 계속 말하고 있는데 아 이거 못 간다 못 간다 말 자꾸 나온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꼭 아, 네, 시간이 걸리더라도 얘가 일정 권역 안에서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 않으면 조금 기다려야겠구나. 그리고 바이오 섹터 자체는 그냥 기다림과의 싸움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빠르게 좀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볼게요. 주말이니까. 그래서 뉴스 등장 전 체크할 것. 일단 첫 번째, 다른 종목과 비교하지 마세요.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하고 비교 많이 하는 거 아시거든요. 사실 좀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고 좀 나은 부분도 있고 해요. 다른 종목이랑 비교했을 때. 근데 다른 종목하고 비교하면 안 되는 게요. 일단 HLB는 리보세라닙 올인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엮으세요. 자, 여러분들 HLB를 진짜 혹시라도 실적 보고 투자하신 분 계세요? 아, 그러면 조금 더 주식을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실적 보고 투자하셨다면. 지금 보세요. 이 모양이에요. 지금 주가가 너무 떠 있다라는 의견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기 때문입니다. 이런 회사가 무슨 시가총액이 이렇게 10조까지 올라가 말도 안 돼 이렇게 비난하는 근거가 뭐냐면 실적이 좋지 않잖아. 일단 회사는 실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이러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 볼게요. 리보세라닙이 허가가 나왔어요. 그럼 이거 숫자가 어떻게 변할 것 같으세요? 이 숫자가 어떻게 변할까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모르겠고요. 근데 지금 주가는 너무 싸다라는 것밖에 표현이 안 돼요. 이게 다예요. 그냥 리보세라닙이 허가가 나오면 지금 가격은 말이 안 되는 저점이라는 거 하나 빼면 나머지는 가늠 잡을 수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예, 뭐 다른 전문가들이 뭐 가늠 잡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못 잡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저점이라는 거는 확실해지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리보세라닙 사실상 하나의 올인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다른 뉴스에 반응을 안 하는 겁니다. 뭐 이랬대 저랬대 뭐 리보세라닙 성능 좋대 뉴스 맨날 뭐 보면은 유튜브는 맨날 뭐 속보 나왔다는데 하나도 반영 안 되죠. 왜 그런 줄 아세요? HLB 뉴스는 FDA 하나예요. 성능 좋다. 아, 지금 성능 좋은 거 모르는 분 계세요? 성능이 안 좋았으면요, 여러분 이때 과연 하한가 두 방에 끝났을까요? 약에 문제가 있었으면 하한가 두 방이 아니죠, 여러분. 상폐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약은 멀쩡했다고. 다른 문제가 걸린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지금 우리가 그거 기다리고 있잖아요. 뉴스는 그거 하나예요. 다른 뉴스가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여기에 좋대 리보세라닙 이 다른 암에도 무슨 의미가 있어요? FDA가 뉴스인 거예요. 성능 좋은 거 다 알아. 근데 그런 뉴스 나오면은 이거 폭등하겠다라는 얘기 자꾸 나오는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안 한다고. 그 뉴스로 못 올라간다고. 저 못 올라간다고 하니까 계속 조회수 줄어들거든요. 근데 어떡합니까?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씀드려야죠. FDA는요, 서류 제출 이후부터 얘가 준비해서 올라가는 과정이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이 고점에 매도하시는 구간이 나오는 구간이고요. 초장기로 넘어가시는 분들, 진짜 HLB 특징이 뭐냐면 이 초장기라는 개념이요. 저는 솔직히 1년 정도만 들어보거든요. HLB에서 1년 들고 있는데 나 장기 투자자야 하면은 혼납니다. 주주님들한테. 여기는 2년, 3년 뭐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 들고 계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1년 가지고 장투라고 하면 한 소리 먹어요. 그래서 제가 클래스 1이냐 2냐에 따라서 FDA 결과 나오는 과정까지가 11월 내지는 3월인데 11월도 저는 단기 투자로 보고 있고 3월도 그냥 단기 정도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HLB 특성이에요, 이거는 그냥. 왜냐면 하나에 올인돼 있으니까. 아마 오래 계신 주주님들, 자 뭐 3년 4년 동안 지켜보신 주주님들도 아마 아실 거예요. 리보세라닙 올인인 거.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런 뉴스에 잘 흔들리지 않는데 뭐 또 이렇게 또 상승폭 나왔을 때나 또는 이런 구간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뭐 이런 거에 좋대, 뭐 이런 거에 좋대, 막 리보세라닙 성능에 관해서는 까인 적 없습니다. 그러니까 리보세라닙 성능 좋다는 거 뉴스에 반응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장은 되게 냉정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부분 꼭 한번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루머가 괴롭히는 종목. 진짜 뭐 바이오 종목들이 루머 많은 거 뭐 하루 이틀이냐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유난히 HLB가 심해요. 유난히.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뭐 뉴스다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별로 안내를 안 해드리는 것도 저는요, HLB 공식 블로그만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냥 네이버에 HLB 공식 블로그 치면 나와요. 저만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것만 믿습니다. 너는 HLB를 신뢰하는 거야? 회사를 신뢰하는 거야? 아니요. 여기서 이 꼴을 냈는데 어떻게 다 신뢰합니까? 진짜 HLB는 FDA 나오면은 주주 환원 정책 잘해야 되는 회사예요. 진짜로. 진짜 주주 환원 정책 안 하면은 제가 나중에 영상 찍을 때는 HLB 욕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우리가 한번 봤기 때문에 이 리보세라닙의 허가에 문제가 생기면 그 다음 장면은 되게 끔찍하구나라는 거를 우리 머릿속에 들어와 있으니까 루머가 많아요. 막 이랬다는 둥 저랬다는 둥 뭐 항서가 어쨌다는 둥 뭐 HLB가 어쨌다는 둥 말 많은데 솔직히 왜 그런 의견이 자꾸 나오는지는 솔직히 이 생각은 드는데 이제 확신은 없고요. 저도 확실한 증거는 될 수 없지만 왜 그러는지라는 이게 짐작은 가죠. 왜 자꾸 루머가 도는지. 여러분들 HLB처럼 이렇게 인기를 끌고 시총이 되고 뉴스 한 방에 진짜 이 판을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종목들은요, 루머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저런 거에 자꾸 흔들리게 되면은 이런 조정 구간 때 여러분들이 자금을 운용할 수 있는 기간이 아직 뒤쪽으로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매도 버튼 눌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물량을 받아갑니다. 얘네들이 다 받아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물량 지키기가 이 루머 때문에 힘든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3% 올라갔는데 개인투자 24만 주가 왜 나와요 갑자기? 갑자기 왜 나와 이게 2% 올라갔는데. 아니 이만큼 올라가서 이 물량 나왔으면은 고점 매도 하셨구나 생각할 텐데, 아니 이거 올라갔는데 이 물량이 나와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은 한번 여러분들 꼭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너무 루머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올라가는 길목에서는 개인 투자자님들이 매수를 하셨는데, 그리고 얘네가 별 뉴스 없으니까 눌러버렸죠. 그런데 아니 정작 요만큼 들어주니까 여기선 또 매도를 하신다고. 이 매매가 이렇게 반대로 이루어지면 안 되잖아요. 너무 안타깝잖아요 이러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뉴스 루머에 흔들리지 마세요 진짜. FDA 관련된 뉴스 그리고 공식 블로그를 우선적으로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류 제출을 안 했기 때문에 웬만한 뉴스들이 그냥 루머성으로 등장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지금이. 서류 제출하고 나면 FDA 쪽에서 하는 말만 들으면 돼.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안 들으면 그만이에요. 근데 서류 제출을 하기 전이니까 자꾸 루머가 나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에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분 이건 중요한 거예요. 신뢰성이 떨어진 건 사실입니다. 아니, 저는 HLB라는 종목을 싫어하진 않아요 여러분. 좋아하니까 저도 계속 찍는 겁니다. 아무래도 FDA 이후에는 뭐 지금 가격 구경도 못할 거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있지만, 우리가 한번 앞쪽에서 여기서 99%라며 근데 우리가 1%를 맞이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괴롭히기 좋은 거예요. 예, 이때 99% 혹시 이때 물량 가지고 계신 분들, 요 구간 때 물량을 가지고 계신 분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99% 확실한다. 이거 뉴스 기억나시죠 다들? 근데 우리 1%에 당첨됐습니다 그때. 예, 로또를 맞아서 영로또를 당했어요 우리가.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불안한데 불안한데 해놓고 계속 루머성에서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는 구조가 자꾸 완성되는 거예요. 루머성에 흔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신뢰성이 떨어진 건 사실이지만 지금 당장 HLB의 큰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 거는 HLB 공식 블로그 뉴스가 진짜 뉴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거기서 반응한다라고 생각해요. 뭐 서류 재제출이나 이런 것도 그쪽에서 나오면서 이렇게 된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자란 루머나 잘 자란 뉴스, 뭔가 이 뉴스는 근거가 좀 약한 것 같은데 FDA 관련이 아니잖아 라고 생각하시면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아도 실망하실 필요도 기대하실 필요도 없다라는 점. 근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쌓여서 결국 물량 지켜서 단기 고점에 매도하느냐 못하느냐가 결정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모양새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 뒤쪽에서는 요 다 다음 주죠. 이제 제가 일요일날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다음 주 중에는 어떤 특정 뉴스가 등장하면서 좀 들어 올려줘야 되는 모습이에요. 근데 이 모습이 그렇다 해서 여기를 뚫고 올라가는 이런 식의 상승이라기보다는 확실히 여기서 이제 개인 투자자님들 투매를 막으려면 어느 정도 들어 올려도 줘야 되거든. 요 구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운영해야 되는 자금이 좀 빠르게 회전하셔야 되는 분들, 좀 급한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요. 개인마다 사정이 다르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다음 주 중에 고점이 등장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서는 한번 판단해 보실 만하죠. 예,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뉴스가 정말 좋은 게 나오면 돌파해서 올라가 버리니까 이제 한 주 동안 물량 잘 지키고 계셔야 이 상승도 보실 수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또 여러분들 또 바이오들 또 이렇게 다른 종목들하고 비교하는 거 진짜 안 좋은 건데, 또 재료가 있는데 못 간 종목들은 또 제2의 HLB가 또 등장하고 제2의 알테오젠이 등장을 합니다. 또 이런 종목들 좀 비중 적게라도 들어가서 좀 마음 편하게 큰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나고요. 방이 등급이 없어요. 저는 이거 방 하나거든요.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하나밖에 없으니까 무슨 송기훈의 무슨 방 있다 무슨 방 있다 이런 거 거짓말입니다. 전략투자방 딱 하나 있어요. 복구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 지금 송기훈이니까 계속 말씀드리는 거, 금리 인하 시즌 대박으로 넘어갈 때 좋은 종목들 계속 나오는데 저점에 진입해서 좀 기다리고 싶다. 아, HLB 같은 거 종목은 좋았지만 중턱에 들어가니까 너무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제가 분명히 HLB에서 말씀드렸죠. 적절한 매수 타점은 1번, 2번, 3번이 전부였다고. 송기훈이 기준으로는요. 자, 이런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수익 한번 크게 내는 종목 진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자, 3개월짜리는 지금 이벤트로만 해서 곧 없어집니다. 그래서 월 9만원이면 여러분들 하루 자 3,000원 정도로 계속 여러분들 따라오시기만 해도 금리 인하 시즌 대박으로 송기훈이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금리 인하 시즌은 정말 다 같이 올라가지만 유난히 많이 올라가는 종목이 나옵니다. 왜냐고요? 파생에서 기관이 박살이 났거든요. 그럼 현물로 때워야 됩니다. 근데 지금 핫한 게 어떤 거죠? 바이오 섹터 핫하죠. 그러면 현물로 정말로 얘네들이 복구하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재료가 좋은데 출발 못한 종목 있으면 그거 기관이 손대서 선물해서 자 천문학적으로 박살난 거 전부 다 복구하려고 들 겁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복구할 때 우리도 복구해야 돼요.
예, 걔네들이 복구할 때 우리도 복구해야 됩니다. 따라오시기만 하세요. 진짜 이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 제가 종목 찾아드리고 적절한 매수가 안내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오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진짜 기관이 수익 내기 위해서 덤벼드는 종목들 미리 우리도 저점부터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